중학생 안 빼고 일부 수학내 <clears throat> 일부는 <clears throat> 수회만 너무 안 듣겠고 고등학교 행사 준비한다고 체육대한다고. <clears throat> 자, 첫 번째 이제 확률. <clears throat> 첫 번째 보면 제목이 시행과 사건 나와 있거든. 시행이 뭐라더노? 시행은 저번에 그 경우에서 할 때 했지. 뭐 주사위를 던졌다. 뭐 실험을 했다. 뭐 던져가지고 보니까 <clears throat> 뭐가 어떻게 변하더라. 뭐 관찰했다. 뭐 이런 게 자체가 다 시행이야. 그 다음에 시행을 해가지고 나오는 게 뭐라더노? 시행한 후의 결과가 사건. 그 다음에 그 보면은 표본공간하고 사건이라는 말이 있어. 표본공간이라는 말이 뭔 말이냐면은 <clears throat> 어떠한 시행을 했을 때 그 나타날 수 있는 결과물 전체를 갖다가 표본공간이라고 불러. 표본공간. 예를 들어서 뭐 고등학교 2학년 학생들의 키를 조사를 한다. 그러면 우리나라에 있는 고등학교 2학년 전체 다가 뭐란 말이고 표본공간이다 이 말이야. <clears throat> 그렇죠? 그 다음에는 뭐 이제 사건이 자꾸 나오는데 첫 번째 나오는 게 근원사건, 그 다음에 전사건, 공사건, 그 밑에가 합사건, 곱사건 이런 거 있지. 합사건, 곱사건은 뭘 뜻하겠노? 밤에 팍 꽂아. 경우에서 할 때 합의 법칙, 곱의 법칙 얘기하는 거 얘기하는 거지. 그걸 얘기하는 거지. 그래서 합의 법칙, 동시에 일어나지 않는 사건이 합사건이다. 곱사건은 <clears throat> 동시에 일어나는 사건을 얘기한다 이 말이야. 됐죠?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근원 사건이라는 게 뭐냐? 예를 들어서 <clears throat> 이러한 집합이 있다 치자. 이렇게 집합이 1, 2, 3이 있어. 이 근원 사건은 원소가 딱 한 개일 때 이게 집합 1, 집합 2, 집합 3 이런 거, 원소가 하나로 된 요것을 근원사건이라고 불러. 근원사건. 그 다음에 전사건은 반드시 일어나는 사건 몽땅 다를 전사건이라고 불러. 전사건. 그러면 공사건은 뭐겠노? 집합할 때 공이 뭐더라? 공집합 없다 했다 이거. 원소가 없다 했거든. 그리고 공사건도 마찬가지야. 원소가 없는 사건을 공사건이라고 불러. <clears throat> 일어날 수 없는 사건을 얘기하는 거지. 그렇죠?
구분하겠죠?
음,
전 사건은 반드시 일어나는 사건.
음.
반드시 일어나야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공사건은 <clears throat> 절대로 일어날 수가 없는 거 얘기하지. 예를 들어서 주사위를 한 개 던졌다. 7이 나올 경우가 있나 없나?
없어요.
7 없지. 이게 6밖에 없는데.
6까지. 음,
그러니까 이런 것을 공사건이라고 부른다 이 말이야.
음,
됐지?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넘어가면 또 사건 이름이 나온다. 배반사건, 여사건. 여사건은 많이 들어봤지?
음,
<clears throat> 여사건은 반대로 푸는 게 여사건이다 이거.
음, 음,
여집합 이런 것처럼. 그래서 배반사건은 뭐냐? 배반사건. <clears throat> 이거는 문제 풀 때 잘 써먹는 게 집합으로 표현하면 벤 다이어그램을 그리면 이런 거야, 이런 거.
음.
이런 게 있으면 이거 어떤 관계고? 응? A하고 B하고 같은 게 있나 없나? 같은 게 없다.
없어요. 음,
그래서 교집합이 공집합일 때를 이 두 사건을 배반사건이라고 불러. 사건 A, 사건 B. 주사위 던졌는데 이건 홀수 나왔다. 1, 3, 5 나왔다. 이거는 짝수 나왔다. 2, 4, 6 나왔다. 같은 법제?
음,
이런 게 배반사건이다. 이렇게 부른다는 얘기지.
음,
<clears throat> 요게 이제 확률을 배울 때 사용되는 용어 대 용어. <clears throat> 뭐 용어는 뭐 특별히 어려운 거 없죠?
음,
1번. 이거는 뭐 우리가 맨 처음에 순열 배우기 전에도 경우의 수 배웠다 이거.
음,
이것도 마찬가지다. 확률 제대로 배우기 전에 기본적으로 배우는 건데 1번은 뭐 이미 중학교 2학년 때 다 배운 거야.
음,
1번에 보면은 주사위를 한 번 던지는 시행에서 I의 눈이 나오는 것을 EI라고 하자. 주사위를 던져가지고 눈이 I가 나오면은 이 사건을 EI라고 꼽아보자 이 말이야.
음,
이 문제 푸는 규칙이다. 이때 표본 공간을 S. 표본 공간. 그럼 S 얼마야?
음, 음.
아까 표본 공간이 뭐라더라? 표본 공간이 뭐라더라? 표본 공간이 뭐랬노?
원소 집합.
어?
음.
뭐라고?
표본 공간.
주사위 던졌다. 표본 공간 구하랬다. 표본 공간이 뭐라더라? 일어날 수 있는 전부 다 사건 모든 거 다 얘기한다 했다 이거.
음,
그러니까 1부터 6까지 일어나니까 2, 1, 2, 2, 2, 3, 2, 4, 2, 5, 2, 6.
음,
이게 표본 공간이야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는 3 이하의 논이 나오는 사건을 A. 그럼 A는 3 이하 어디까지고? 여기까지네, 여기까지.
음,
여기까지.
음,
2, 1부터 2, 3까지.
음,
그 다음에 짝수의 논이 나오는 사건을 B. 짝수. 짝수는 2, 2, 2, 4, 2, 6. 이거 중학교 대비할 때는 그냥 쓰면 되잖아. 이거는 그냥 1, 2, 3, 4, 5, 6 이렇게 쓰면 되는데, 이거는 문제에서 이렇게 조건을 이렇게 줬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해라 이 말이야.
음, 음,
그 다음에 5의 눈이 나오는 사건을 C. C는 5가 나오는 거는 하나밖에 없잖아.
음,
그래서 2, 5 이렇게. 됐지?
음,
표본 공간. 그러니까 표본 주사위 한 던져가 나오는 거 전부 다 찾아내라 이 말이야.
음,
다른 말로 보면은 전사건이라고 볼 수도 있지.
음,
그 다음에 이게 1번이고, 이게 1번이고, 그 다음에 2번. 2번은 A와 B의 합사건. A와 B의 합사건. A와 B 합하면 뭐 나오노? A하고 B하고 합사건. 뭐 이거? 2, 1, 2, 3, 4, 6 이렇게 되겠네.
음,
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또 C의 여사건, C 여사건. C의 여사건은 C의 여집합 이렇게 표현하지 뭐.
음,
그럼 이거는 뭐하고 같노? C가 6, 5, 5i가 5. 전체에다가 5를 빼라 이거. 5 빼면 어떻노? 1, 2, 3, 4, 6 이렇게 되겠죠?
음,
그러면은 A 합집합 B와 AB 합사건과 C의 여사건이 같나 같나?
그,
같음을 보여야지. 같다 맞다 이거.
음,
그 다음에 A와 B는 서로 배반이 아님을 보여라. A와 B 배반. 배반하려면 뭐라 돼? 3번. 배반이라는 것은 A 교집합 B가 같은 것이 없다 이랬거든. A, B 같은 거 있나 없나?
음, 없어요.
없나?
같아요.
어? A, B 같은 거 없나? A, 1, 2, 3인데 이거는 2 같네, 2.
2, 4, 6. 음,
그러니까 배반 사건 아니다 이거. 맞다 이거.
음,
그 다음에 4번은 A와 서로 배반인 사건은 몇 개냐 일어났네. A와 배반인 사건. A하고 배반되려면은 이게 얼마인지를 모르는데 이게 뭐 넣어야 되노? 공집합 넣어야 된다 이거.
음,
그런데 A가 뭐 됐노? A가 2, 1, 2, 2, 2, 3. 요 놈하고 어떤 집합에, 어이구, 이거, 합집합 해놨노. 교집합. 이놈이 공집합 들어가 된다 이거.
음,
그러면은 1, 2, 3을 버리면 뭐 남았노? 4, 맞지?
음,
5, 6 이거 남았다 이거. 이 세 개 가지고 집합 만들 수 있는 게 몇 가지고?
응,
부분 집합의 개수는 2의 n승 아이가.
응,
2의 n승. 집합 할 때.
응,
그러면서 답은 몇 개고?
여덟,
8개를 <clears throat> 만들 수가 있다. 서로 배반인 사건을. 1, 2, 3만 들어가 있으면 되니까. 그러면 이 8개를 다 적으러 가면 해야 되겠노? <clears throat> 공집합. 맞지?
응,
그 다음에 2, 1. 그 다음에 2, 1이 아니고 4. 그 다음에 5. 그 다음에 2, 6. 그 다음에 2, 4와 2, 5. 그 다음에 2, 4와 2, 6. 그 다음에 2, 5와 2, 6. 그 다음에 이거 전부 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개 딱 맞다, 이거. <clears throat> 1번 이렇게 하는 거다. 밑에 거 1번으로 가면 쉽겠죠? 할 수 있겠죠?
응.
뭐, 좀만 알면 뭐, 다 하는 거고. 그 다음, 수학적 확률. 확률의 종류가 나온다. 확률의 종류.